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종민입니다. 루키더바스켓 농구 종합 프로그램 바스켓볼 토크쇼 비티에스. 오늘은 시월 십구일 개막하는 하나원큐 이천십구 이천이십 여자 프로농구 개막을 앞두고 더블유케이비엘의 한 시즌을 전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말이 전망이지 그냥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걸로 나갈 것 같습니다. 오늘 루키더바스켓의 박진호 편집장님,
예, 안녕하세요. 루키더바스켓 박진호 기자입니다.
네, 굉장히 헤어스타일 좋고요. 루키더바스켓 칼럼니스트를 맡고 있는 정진경 전 하나은행 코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김은혜 케이비에스엔 해설위원 함께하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번 WKBL 시즌을 앞두고 이번 시즌 운영면에서 달라지는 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 박진호 편집장님이 좀 자세하게 소개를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우선 이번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은 더블유케이비엘이 단일 리그로 출범한 이천칠 이천팔 시즌 이후 가장 경기 수가 적습니다.
오,
그동안 꾸준히 칠 라운드에서 팔 라운드, 그러니까 팀당 서른다섯 경기에서 마흔 경기를 치러오다가 이천십이 십삼 시즌부터는 칠 라운드 시스템을 유지해왔거든요, 더블유케이비엘이. 근데 이번에는 육 라운드, 팀당 서른 경기를 치릅니다. 하지만 대회 기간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올림픽 최종 예선으로 십일월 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이십 일간 리그가 휴식기에 들어가고요. 이천이십 년에도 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월 십오일까지 이십일 일간 휴식기가 지워집니다. 그래서 WKBL 출범 후 리그 외부 일정으로 인해 정규리그 휴식기가 발생하는 건, 어, 최초라고 이제 더블유케이비엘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일월 구일부터 십사일까지 올스타전 휴식기가 있는 걸 감안하면요, 리그 중에 세 번의 긴 휴식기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플레이오프는 작년과 마찬가지로 이, 삼 위의 플레이오프와 이 시리즈의 승자가 정규리그 일 위 팀과 챔피언 결정전을 치르게 되는데요. 플레이오프와 챔피언 사이의 휴식기를 삼 일로 늘렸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오프를 만약에 이 차전에 끝내고 일 위, 이 챔피언 결정전으로 올라가게 된다면은 플레이오프를 거친 팀도 오 일간의 휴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경기 규칙 면에서는 일단 큰 변화가 없는데요. 다만 대회를 운영하는 심판은 지난해 열두 명에서 열세 명으로 한 명이 늘었습니다. 예, 지난 시즌에 활약했던 심판 중 네 명이 교체됐고 한 명이 더 채용된 건데요. 일단 박신자컵 그리고 이 비시즌 전지훈련을 통해 가지고, 어, WKBL 심판들이 많이 이제 트레이닝을 하면서 실전 경험을 쌓고 있어서 좀 올 시즌, 어, 변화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비디오 판독관 제도를 더블유케이비엘이 도입했는데요. 비디오 판독 제도는 예전에도 있었는데 기존에는 이제 심판들이 비디오를 확인을 해가지고 직접 판정을 했다면 이제 비디오 판독관이 그 내용을 판독을 해가지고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어, 이 제도를 변경했습니다.
자, 박진호 편집장님께서 이번 시즌 운영이 달라지는 면을 좀 짚어주셨는데, 중점적으로 보면은 경기 수가 줄었다. 그리고 휴식기가 많아졌다. 그리고 플레이오프를 치르는 팀이 조금 더 쉴 수 있는 시간이 갖게 됐다. 이런 것이고, 심판 교체 얘기, 그리고 그 시즌 비디오 판독관 제도를 도입해서 그렇게 그 심판들의 재량보다는 판독관의 재량이 더 높아지겠네요. 이번에 비디오 판독을 진행하는 의미에서.
네네.
음, 뭐 크게 네 가지 정도의 변화들이 있는데요. 이런 변화가 우리 시즌을 치르는 데에서 어떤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두 분에게 들어봐야겠어요. 김은혜 위원이 보실 때는 이런 효, 어떤 효과가 있을 것 같으세요?
뭐 아무래도 그 라운드 수는 줄었지만 이 경기를 치르는 기간 자체는 길어졌습니다. 어, 이천십팔 십구 시즌에는 그 십일월 삼일날 시작을 해서 삼월 이십오일에 정, 어, 리그를 전체적으로 마쳤는데요. 또 이번 시즌에는 시월 십구일 조금 일찍 시작하면서 사월 삼일, 어, 챔프전 삼 차전 기준으로, 어, 그렇게 경기를 치르게 된다면, 어, 리그 자체는 굉장히 길어졌고요. 그렇지만 이제 휴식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국가대표로 차출된 선수들에게는 약간의 체력적인 부담이 될 수 있지만 또한 이 국내에 남아있는 선수들에게는 그 시, 시기가 또 정비할 수 있는 시간도 될 수 있고 또한 컨디션 유지 또는 컨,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데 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
근데 말씀 들어보면 장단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있는 게 뭐냐면, 저도 뭐 지금 뭐 장내 아나운서 생활 한 이십 년 정도 하고 있지만 너무 휴식기가 길어졌을 때 컨디션이 정말 바닥을 치는 선수들도 있고, 쉬면서 실력이 좀 올라와서 휴식기 이후에 경기가 더 잘 풀어가는 선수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아마 코칭 스태프에서 감안을 잘 해서 운영을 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드네요.
네, 그게 맞는 말인 게 뭐냐면 실제로 선수들이 어, 이런 텀 말고 어, 경기 텀이 한 오 일 정도가 됐을 때를 상당히 부담스러워하기도 하거든요. 네, 오히려 이, 삼 일 정도의 텀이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고 조금 그 텀이 길어지면 정말 약간 그 연습을 한다는 의미를 조금 지쳐하는 음. 경우가 시즌 중에는 있어요.
음, 아.
네, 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코칭 스태프의 선수들의 그런 어, 컨디션 관리, 특히 정신적인 부분의 멘, 그런 멘탈 관리를 좀 더 잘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은 정진경 전 코치가 생각하는 이런 WKBL 운영의 변화, 그러면 각 팀마다 어떤 효과들을 볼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지?
네. 그렇죠. 일단은 뭐 우리은행 같이 선수층이 조금 얇은 팀에서는 굉장히 반가워할 거고요. 게다가 대표팀 선수들이 많이 차출이 되기 때문에 주축 멤버 중에 어, 그래서 오히려 그 아, 밑에 선수들은 연습을 해서 조금 싫어할 수는 <laughs> 있을 것 같은데
어, 생각만 해도 아찔하네요, 우리은행.
연습을 네, 게임을 하는 게, 어, 게임을 하는 게 더 좋아할 거라고 <laughs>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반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네, 뭐 선수층이 두터운 팀들은 실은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네요. 선수층이 두꺼고 두터운 팀이다. 근데 잠시 후에 뭐 각 팀별로 이제 알아볼 텐데, 과연 어느 팀이 더 이익이고 또 어느 팀이 좀 더 그 부담을 갖고 시즌을 치르게 될지는 잠시 후에 우리 김은혜 위원 그리고 정진경 전 코치한테 얘기를 좀, 좀 들어보도록 하죠. 어, 개막 얘기를 좀 해볼게요. 시월 십구일날 개막입니다. 이번 대회는 하나원큐, 예, 제가 몸담고 있는 케이비 하나은행, 예, 하나원큐 여자 프로농구, 어, 이 십구 이십 시즌을 준비하게 되는데, 매 시즌 개막을 할 때마다 조금 그런 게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번 <laughs> 시즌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뭐 각오는 아니더라도 이번 시즌은 좀 이렇게 좀 진행을 해야 되겠다, 뭐 올해는 좀 이런 걸 좀 더 제가 어필을 해야 되겠다라는 부분에 대해 좀 생각을 하고 들어가거든요. 근데 김은혜 위원님 같은 경우는 한 시즌을 쭉 해설을 통해서 끌고 가야 되니까 시즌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뭐 마음가짐이랑 좀 너무 거창하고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지, 그리고 우리 정진경 전 코치는 어차피 시즌 진행되면 칼럼을 또 연재하셔야 되니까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지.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준비 잘해야 됩니다.
네.
더블유케이비엘의 운명이 달려있어요.
네.
김은혜 위원.
뭐 매 시즌을 준비를 하면서 사실은 경기가 더 재밌으면 하는 바람이 항상 있죠. 저는 어쨌든 이 뭐 선수들과 몸담고 있는 사람은 아니고 제일 가장 일선에서 보지만 객관적으로 볼 수 있고, 어, 뭐 팬 입장이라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경기가 항상 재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위해선 저도 이런 선수들이 얼만큼 땀 흘리면서 노력했다는 부분을 또 이렇게 시청자들, 팬들에게 잘 전달해줘야 되는 부분이 가장 저에게는 먼저이기 때문에 좀 최대한 연습 게임이나 또는 뭐 박신자컵 또 어떤 농구 관련된 부분들, 컨텐츠들을 많이 접하면서 조금 그런 정보들을 많이 얻고 또 선수들하고도 뭐 개인적으로 좀 연락도 하면서 컨디션 상태 같은 것들도 좀 물어보면서 좀 체크를 하는 편입니다. 네. 올 시즌 재밌었으면 좋겠네요.
올 시즌에 기대할까요?
<laughs> 네, 개막전.
얼마나
<laughs>
기대할까요? 큽니다. 그 정진경 우리 전 코치님은 이제 칼럼을 연재하려면 또 본의 아니게 이제 경기를 보면서 분석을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뭐 이 선수라든지 이 코칭 스태프라든지 분위기라든지 그런 것들을 하려면 어떻게 준비를 하셔야 될지 좀 궁금해요. 이 칼럼 쓰시는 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한 게 있거든요.
어, 저는 뭐 그전에는 아시겠지만 하나은행에 있을 때는 또 이 시즌이 굉장히 항상 스트레스 받는 네, 굉장한 네, 몇 개월을 보내죠.
그럴 수 있죠. 예.
네, 그러다가 이제 나와서 칼럼을 쓰기 시작하면서 어, 말씀하신 대로 한 팀의 구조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양 팀의 똑같은 입장으로 생각하면서 게임을 보기 때문에 훨씬 더 보는 폭이 넓어졌죠.
네.
네, 그러면서 이 장단점이 극명하게 어, 더 잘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 팀만 분석을, 우리 팀에 내가 꼭 이, 한 팀을 이기기 위해서 분석할 때랑 이 두 팀을 똑같은 어, 하나의 팀으로 보고 네, 어느 팀이 승리할지 모르지만 이거 두 팀들을 분석할 때는 조금 더 다른 기분이 들어요. 네, 그래서 이번 시즌도 뭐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저는. 네.
아무래도 현직에 있을 때보다는 지금 나와서 어떻게 보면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면서 이제 제삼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시선은 좀 틀리겠죠.
네. 그렇죠.
성적에 대한 압박이라든지 아이들 관리하는 대한 좀 부담감 이런 걸 좀 털칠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특히 저는 하면서, 그러니까 저는 아무래도 코치 입장이기 때문에 이 다른 팀들의 코칭 스태프를 어, 조금 더 가까이 볼 수 있다는 그거, 그 부분이 조금 더 흥미로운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뭐 저희 매체를 통해서 이제 두 분의 칼럼이 다 나가니까요.
네네.
네, 많이 구독해 주시고. <laughs> 네.
아, 광고하시는 거구나.
네.
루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가는 겁니까?
네.
좋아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 시즌을 앞두고 각 팀의 상황 그리고 전망 등을 역순으로, 아, 가슴 아프다.
<laughs>
지난 시즌 역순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음, 먼저 신한은행입니다. 신한은행은 뭐 대대적인 변화가 있었죠. 대대적인 변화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닐 정도로의 변화가 있는데, 우리 두 위원님께 어, 시즌 전망을 좀 물을 여쭤볼게요. 신한은행 어떻습니까, 김은혜 위원?
먼저 정리를 해주시고 저희가 시작하면 좋지 않을까요?
아니 왜 저 양반은 그냥 앉아있는 양반 아니었습니까?
<laughs>
머리 머리만
그래도 롤을, 롤을 좀 드려야죠. 좀 할 얘기
음,
아 머리 머리만 빨개 해가지고.
해가지고. 네.
네.
네, 신한은행은 지난 시즌 아, 정말 창단 이래 최악의 한 시즌을 보냈습니다. 육 승 이십구 패, 칠 연패를 무려 세 번이나 했고요. 어, 가장 안 좋은 성적으로 시즌을 마쳤고, 그리고 올 시즌을 준비하면서 뭐 감독, 코치뿐만 아니라 사실 선수들의 변화도 많지만 프런트의 변화도 상당히 많고 지원 스태프까지 다 포함하면은 실질적으로 남아있는 사람보다 바뀐 사람이 훨씬 더 많은, 그래서 올해 사실 비엔케이가 새롭게 창단한 구단인데 오히려 신한은행이 창단팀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일단 강계리, 곽주영, 김규희, 양지영, 윤미지, 뭐 외국인 선수는 자신타몰로 이 선수들이 지금 다 팀을 떠났고요. 새롭게 이제 에프에이 시장에서 김희수 선수 들어왔고요. 황미우, 한채진, 임주리, 김수현, 그리고 외국인 선수로는 알라나 스미스를 지명을 했는데 스미스가 부상을 당함으로 인해서 시즌 개막은 일시대체를 한 비키바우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땡입니까?
이상, 네, 이상입니다. 딱 이게 제 롤입니다.
이상입니까?
네, 아.
아, 딱!
예.
딱! 신한은행이 작년에 좀 어두워, 많이 어두웠죠?
그쵸, 뭐.
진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최대 암흑기. 원래 신한은행은 레알 신한이라는 그 별칭이 있을 정도로의 그 엄청난 실력을 자랑했던 팀이었고, 그 전에 이제 인천을 연고로 했던 팀들 중에서는 성적이 가장 좋았던 팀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리고 뭐 옮긴 지 얼마 안 됐지만, 이 제가 살고 있는 도시, 이거 분명히 밝혀드리지만 저는 인천 시민입니다.
예, 예.
인천 광역 시민인데, 인천에 있는 연고팀은 그 전에 뭐 땡땡생명, 팀명 말해도 되나요?
금호생명이요?
예, 금호생명.
예.
어마어마했죠? 그때 성적? 그때 당시 일 승하면 우승인 줄. 뭐 이런 느낌. 근데 신한은행의 그 모습을 재현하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을 좀 많이 했었어요. 좀 물론, 물론 저는 케이비 하나은행 장내 아나운서입니다만, 그 인천광역시의 시민으로서 연고팀 선수들에 대한 관심을 갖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팀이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지면 안 되는 팀이라고 생각되는 역사를 갖고 있는 팀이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김은혜 의원은 어떻게 보세요, 신한은행?
뭐 사실 지난 시즌 굉장히 안타까웠죠. 사실은 뭐 성적을 못 내는 거 뭐 그런 거 둘째치고 항상 육 위 팀들을 보면 부상이, 부상이 가사, 가장 큰 그런 뭔가 한 선수가 부상을 당했을 때 줄줄이 부상 선수들이 나오는 부분이 그 전에 케이디비 때도 마찬가지였고 또 지난 시즌 신한은행 또 과거에 저희 팀이 항상 그런, <laughs> 그런 암흑기가 있었을 때 저희 팀도 뭐 줄부상을 당했던 그런 적이 있었기 때문에 <laughs> 그 얘기하지 마세요.
그래서 저희 팀은 우리은행,
<laughs> 잘 나가고 있으니까.
그, 그 암, 그
한세.
<laughs> 한세 시절.
암흑기의 주장 아니었습니까?
어. 암흑기 주장도 잠시, <laughs> 잠시 했었고, 네, 부상을 당하면서 잠시 또 주장을 네, 바뀌기도 했고, 뭐 아무튼 그런 부상들이 강, 가장 좀 우려되는 요소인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만 올 시즌에 좀 멤버들도 많이 바뀌었고 무엇보다도 정상일 감독이 신한은행에 가게 되면서 정상일 감독이라고 하면 이렇게 주축 선수들과 함께 이 어린 선수들 좀 발굴에 좀 힘쓰는 감독이기도 한데요. 올 시즌에 뭐 박신자컵 때도 그랬지만 이 한엄지 선수 또 대표팀에 나갔던 김연희 선수 뭐 대부분의 선수들이 좀 자신감을 찾는 계기가 됐었, 됐으면 좋겠고 또 지난 시즌에 그런 젊은 선수들이 경기를 많이 뛰면서 좀 한층 더 성장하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 뭔가 겨, 팀의 성적이 좋지는 않았지만 선수들이 한 경기 정도는 뭐 이렇게 뭐 포텐을 터트리는 이런 경기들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올 시즌은 뭐 베테랑들이 부상을 당한 입장이지만 아직까지 이경은 선수, 김단비 선수 모두 다 지금 부, 부상을 당한 시점이긴 하지만 이 젊은 선수들의 활약 초반에는 좀 그 부분에 신경 써서 경기를 풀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려운 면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젊은 선수들에게 이제 그 초반에 시즌을 시작하는 스타팅 타이밍을 맡긴다는 건 코칭 스태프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지금 그 에프에이를 통해서 영입한 뭐 한채진 선수라든지 김일 선수라든지 김수현 선수라든지 이 선수들이 워낙 경험이 좀 많잖아요. 이 선수들의 조화를 좀 잘 이룬다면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져봐요. 근데 중요한 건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부상에 대한 악령. 그러니까 한 선수가 부상을 당하면 도미노 현상으로 계속 부상이 나오는데 지금 제가 언급한 한채진, 김이슬, 김수현, 지금 뭐 이경은, 김다미 선수도 있지만 이 선수들이 시즌 때 잔부상이 많아요. 또. 그러니까 그런 걸 좀 관리를 철저하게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신한은행 쪽은. 정진경 의원은 신한은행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신한은행 뭐 말 그대로 정말 연합팀이 됐잖아요.
네.
근데 연합팀인데 올 시즌을 정말 새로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면 팀의 어떤 그 예전에 레알 신한을 생각하는 것보다는 새로운 리빌딩을 목표로 가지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뭐 지금 코칭 스태프도 첫 시즌이기 때문에 너무 큰 부담보다는 올 시즌에 리빌딩을 잘하고 길게 조금, 어, 그 과정을 좀 잡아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뭐, 어, 최장 삼 년이겠죠. 뭐 기본적으로는 뭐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는 기간인데 올 시즌에 이 같이 이렇게 다른 팀에 있다가 모인 선수들의 호흡, 호흡을 어느 정도 맞춰 놓으면 내년에는 조직력이 어느 정도는 조금 더 나올 거고 그 후년에는 어, 조금 더 좋은 성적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잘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코칭 스태프나 선수들은 뭐 그들의 그러니까 일이니까 그러니까 장기적인 그 플랜을 가지고 갈 수 있어요. 근데 아까 박진호 편집장이 얘기했듯이 신한은행의 이게 프론트의 변화가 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clears throat> 네네.
만나보셨을 텐데 그동안의 각 구단의 프론트 분들의 성향들이 있잖아요.
네네.
어떤 분들은 뭐 급해. 야, 우리는 성적을 바로 내야 돼. 내가 여기 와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아니야, 우리는 기다릴 수 있어. 이런 걸 수 있고. 그러니까 신한은행이 중요한 건 지금 리빌딩 얘기도 나왔고 새로운 선수들도 나왔고 이제 프론트의 역할이 어떻게 가느냐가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분들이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
일단 신한은행에 새로 오신 그 프런트 일단 사무국장이 과거에 신한은행에 이- 그 팀에 있던 분이 오셨기 때문에 일단 이제 어, 일단은 지금 오랫동안 떠나 있었기 때문에 내가 뭐 아는 게 많지가 않다는 말씀을 하시지만 어쨌든 기본적인 구조와 뭐 이런 부분들을 잘 알고 계신 분이고, 그리고 사실 신한은행이 그동안은 약간 프런트가 그 현장보다 좀 더 위에서 좀 현장에서 좀 약간 입김이 좀 있지 않냐라는 그런 얘기들이 좀 있었지만, 글쎄요, 지금은 시즌 시작해봐야 알겠지만 이전과 완전히 많은 것들을 바꿔놨기 때문에, 그리고 지난 시즌 바닥을 쳤기 때문에 신한은행도 오히려 여러 면에서 변화를 가져가기에는 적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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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한은행 기대해 봐야 되겠네요.
아, 근데 이 신한은행이 지금 개막 때 누가 봐도 사실 신한은행은 제일 핵심, 제일 핵심적인 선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김단비 선수잖아요.
네네.
지금 부상 중이거든요.
어머.
부상 중인데 정상회 감독이 개막전에 맞추지 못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걱정스럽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저는 약간 정상회 감독의 특징상 정말 김단비가 개막전에 못 뛸까?
음.
<laughs> 이게 되게 궁금하거든요.
아. 연막이 쫙.
그러니까 지금 사실 훈련을 봐도 정상적으로 훈련을 못하고 있는 건 맞는데, 근데 개막전에 정말 김단비가 못 뛸까? 일단 이경은 선수는 개막전을 맞춰서 준비를 하고 있다고 들었고요. 지금 이제 몸 운동을 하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음. 아니, 뭐, 그 전에, 김단비가 개막전을 뛰냐 안 뛰냐는 신한은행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죠.
김단비가 개막전에 네,
전력의 뭐 반 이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까.
그렇죠.
자, 제가 궁금한 건 정진경 뭐 선수였었고 코치였었고 김은혜 위원도 선수였기 때문에 이 선수가 몸 상태가 백 퍼센트를 가졌을 때 경기에 투입되는 게 난 건지 아니면 아, 이 정도면 됐다라고 판단했던 시점에 경기에 투입되는 게 이 선수에게 어떤 영향인지 지금 그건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왜냐하면 남농 같은 경우는 애들이 그저께 부상을 당했는데 다음날 진통제를 맞고 나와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팀의 핵인 선수가 아니더라도 꼭 필요한 선수들이라면 백 퍼센트의 전력을 가졌을 때 투입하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이 팀을 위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뭐 좀, 좀 희생을 강요할 수 있는지 어떤 게 맞는다고 보세요? 뭐 김단비 선수의 얘기를 봤을 때.
굉장히 난감한 질문이긴 한데.
아니 너무 궁금해요.
네.
정말 뛰기 싫을 때 있잖아요. 나 너무 아파. 아, 막 아파 죽겠는데 감독님 너 뛰어 그럼 아파요. 웃기지 마 뛰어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 뛰기 싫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언제나 뛰고 싶죠. 근데 내 몸이 완벽하지 않으면 내가 보여줄 수 있는데 한계가 있, 한계가 있고 자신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이제 선수가 좀 더 끌어올리고 나가고 싶은 마음은 있는 거라 생각해요. 그런데 저는 이제 부상 부위의 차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게 기존의 부상 부위를 안고 있던 상황에서 다친 부위라고 하면 이건 내가 통증을 감안하면서 어느 정도 진통제로 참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왜냐면 계속 아팠었기 때문에.
아하, 음흠.
그런데 이게 새로 다친 부위라고 하면 이거는 이 통증에 대한 불안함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자기가 조금 더 완벽하게 회복이 될 때까지 아마 본인이 조금 두려워하는 마음과 함께 조금, 어, 이런 트레이너들과의 뭐 재활 트레이닝 또는 이런 회복이 될 때까지 시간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뭐 최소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됐을 때 이 뭔가 재활 트레이닝에서 연습으로 들어와서 거기에서 나오는 그 전에 보여줬던 그런 퍼포먼스들이 나왔을 때 투입이 되는 게 팀에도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김단비는 개막전에 나올까요?
<laughs> 어, 모르겠네요.
<laughs>
<laughs>
아, 나온다 안 나온다니까. 뭐 어차피.
아니, yes or no니까
네, 뭐 저는 나오기는 할 것 같아요.
음.
네, 나오긴 할 것 같은데 뭐 출장 시간을 플레잉 타임은 네, 조금 네, 조절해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나오기는 플레이 출장 시간이 플레이 타임이 음 삼십팔 분 정도?
<laughs>
<laughs> 우리 전 코치는 예.
아니, 저는 근데 일단 김단비 선수 같은 부상은 정말 장기적으로 매년 달고 있잖아요. 이런 부상들은 백 퍼센트라는 그 단어 자체가
회복이.
없죠.
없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이 부상을 선수도 마찬가지고 구단도 마찬가지고 이, 친-, 이 선수가 백 퍼센트가 될 때까지 기-, 절대적으로는 도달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아마 김단비 선수의 레벨이면 본인의 몸 상태는 본인이 잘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본인이 시합이 뛸 수 있는 상태인지 아닌, 아닌지도 그것 또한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백 퍼센트를 기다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근데 그건 또 불, 불가능하죠. 절대적으로 백 퍼센트가 될 수 없는 몸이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네, 네, 부상 전과는 정말 같아질 수는 없어요.
미안, 담비야.
어떤 부상이든.
그쵸, 그쵸.
네,
그리고 또 김단비 선수가 또 연차도 있으니까 거의 최고참 아닙니까?
그렇죠.
아, 최진이가 있구나.
아니요, 우리
미안.
네, 뭐,
네, 수연, 수연이도 있고
김수현, 김수현, 예, 김수현 선수도 있고.
수현이도 있고.
그렇죠. 김.
한채진.
한채진이 팔십사 년생.
한채진
네.
네, 서른여섯입니다.
선수가 올 시즌 WKBL 최고령 선수입니다.
네.
오.
<laughs>
내 맨날 한채진 선수에게 할머니라 그랬는데 올해는 이러지 말아야겠어요. 네. 아니, 신인 때부터 쭉 봐왔으니까
예.
네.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신한은행 개막전에 김단비 선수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개막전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신한은행 말씀 잘 들었고요. 그럼 김은혜 위원님, 신한은행에서 이제 이번 시즌 기대되는 유망주나 신한은행 그 키 플레이어 누굴까요?
어, 저는 김연희 선수?
음,
사실 김연희 선수가 출장 시간 지난 시즌에 뭐 그렇게 많진 않았지만 그래도 확실히 한 번, 한 번, 한두 번의 이 경기력에서 이런 본인의 이런 잠재력을 좀 보여줬던 경기도 있고요. 저는 무엇보다도 이번 시즌에 신한은행이 외국인 선수를 알라나 스미스를 뽑았잖아요. 물론 이제 부상 때문에 좀 늦게 합류를 하긴 하지만 이 알라나 스미스 선수가 스탠포드 시절에 스탠포드 대학을 나왔는데 그 시절에 이제 사 번 자리를 섰었거든요. 또 제가 이제 변연하 선수가 어, 미국에 연수를 갔을 때 스탠포드 대학에서 이제 그 선수를 지켜봤었는데 이 사 번 자리에서의 활약 또한 굉장히 플레이 스타일이 외곽에서뿐만 아니라 인사이드에서, 아, 인사이드뿐만, 인사이드보다는 외곽에 조금 더 치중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김연희 선수가 인사이드를 조금 더 장악을 해줘야 이 알라나 스미스 선수의 이 외곽 플레이와 함께 외국인 선수와의 케미스트리가 좀 잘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 번을 보이는데 외곽에 <laughs> 장점을 보인다고요?
네, 사 번을 보면서 요즘에는 뭐 사 번도 외곽을 많이 치중을 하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뭐 오늘 뭐 하는데, 어, 정상희 감독이 굉장히 화낼 텐데. <laughs>
네, 그렇죠.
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예상에 적중할지. 우리 정진경 전 코치는 어떤 선수?
네, 저는 뭐 이번 아무래도 에프에이로 옮긴 김이슬 선수에 대한 네, 기대치는 어느 정도 가지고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
음, 예. 약간의 애정?
뭐 애정 <laughs> 이라기보다는 네, 아무래도 이런 뭐 에프에이 얘기는 좀 이따가도 하겠지만 그래도 가장 대형 에프에이로 이적을 한 선수잖아요.
네. 약간의. 네. 네.
네, 그러, 그리고 그 전 시즌까지 하나은행에서 별다른, 어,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고 또 부상으로 고생을 했었기 때문에 자, 이번에 신한은행으로 옮겨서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그 김일 선수가 아마 신한은행에서 중책을 맡을 것 같아요. 이경훈 선수도 없고 때문에 가드진이 좀, 가드라인이 좀 신한은행이 좀 약하죠, 지금. 약하다기보다는 좀 선수층이 얇죠.
지금 또 이혜미 선수가 이 박신자컵에서 좀 가능성을 보여줬는데, 아, 정확한 내용은 모르겠는데 제가 지난주, 지난주 연습 경기, 연습 경기를 갔을 때 보니까 손에 붕대를 감고 있더라고요.
음, 그렇죠.
어허.
아.
예, 그래서 지금 가용한 가드 자원은 솔직히 김이슬 선수, 그러니까 제대로 쓸 수 있는 자원은 김이슬 선수뿐이고, 이경원 선수가 좀 빨리 회복이 돼서 한 경기 한 십 분 정도, 십 분 정도에서 십오 분 정도로 좀 커버해줄 수 있는 게 사실은 가장 바라는 바, 정상희 감독이 바라는 바일 텐데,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작년에 오케이저축은행에서 했던 것처럼 한채진 선수가 또 일 번 역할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죠.
음.
그렇죠. 제 생각에도 김이슬 선수 혼자 가드를 지금 맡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경원 선수는 부상 때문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김이슬 선수의 집중력도 어, 장시간을 끌고 가기는 조금 약한, 약하다는 단점이 있거든요.
닦아놓고 얘기합시다.
네.
약해!
<laughs> 집중력이 굉장히 쉽게 어, 흔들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네. 중간중간에 휴식이 필요합니다. 김이슬 선수 같은 경우는.
자, 신한은행.
네.
뭐, 이 두 선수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열심히 해줘야 되겠네요. 지금까지 신한은행에 대해서, 어, 전망을 좀 해봤습니다. 그럼.